안녕하십니까. 항상 깨끗한 중고차를 판매하는 클린카의 최영석 팀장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리는 차량은 제네시스 G90 3.3 터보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이기 때문에 옵션 사항에 있어서 조금 부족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오늘의 차량은 추가 옵션 모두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네, 세이프티 선루프, 그리고 시그니처 디자인 selection과 후석에는 듀얼 모니터, 컴포트 패키지까지 프레스티지급의 옵션이 되어 있기 때문에 기능들 부족하지 않게끔 이용을 해보실 수 있겠고요. 또한 터보 모델인 만큼 V6 터보 트윈 터보 엔진, 그리고 전자제어 서스펜션까지 기본적으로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성능 면에서도 너무나 훌륭한 대형 세단 준비를 했기 때문에 살펴보시고 너무 마음에 드시는 차량이라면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셔서 꼭 선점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어서 디자인적으로도 너무나 매력적인 색감을 가지고 있는 오늘의 차량입니다. 카본 메탈의 외장, 그리고 실내는 하바나 브라운으로 이루어져 있겠는데요. 다음 영상에서 오늘의 차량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차량 제네시스 G90 3.3 터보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2020년 9월 등록 2021년형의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약 77,000km 가지고 있습니다. 네, 제조사 보증기간 정말 넉넉하게 남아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5년 또는 12만 km의 신차 보증 이용이 가능하시겠습니다. 네, 또한 걱정하실 수 있는 사고 이력이나 침수 이력에 있어서는 성능 무사고 진단받은 차량입니다. 네, 교환 용접 이력 없는 깔끔한 무사고 차량으로 문제 없는 차량, 걱정 없는 차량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오늘의 차량 포인트 말씀을 드리게 되면 옵션 사항에 있어서는 모든 것이 추가가 되어 있는 풀옵션 모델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썬루프부터 실내에는 나파 가죽, rear hood, 모니터와 컴포트 패키지까지 모두 되어 있기 때문에 기능들 프레스티지급으로 사용을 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또한 터보 모델인 만큼 터보 엔진과 전자제어 서스펜션 되어 있습니다. 네, 성능까지 너무 훌륭한 오늘의 차량 외관 사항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면부에는 양측에 full LED 헤드램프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또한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부터는 어댑티브의 기능까지 추가가 되기 때문에 이런 지능형 헤드램프까지 이용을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곧바로 중앙 쪽으로 넘어가시게 되면 그릴 쪽에는 레이더 센서, 전방 카메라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스마트 센스 패키지가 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고속도로 주행 보조, 전방 추돌 감지, surround view 모니터까지 다양한 기능 기본적으로 이용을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제 외장 상태에 있어서는 카본 메탈의 색감으로서 관리하시기 너무 편하고 대중적으로 너무 유명한 대형 세단의 색감 잘 유지가 되어 있고요. 가까이 살펴보시더라도 단차나 이색 없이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본넷 부분 쪽도 스톤 칩 찍힘 없이 이렇게 가까이 보시더라도 손상 없는 깨끗한 외관으로 유지가 잘 되어 있겠습니다. 네, 측면부로 넘어가시더라도 휀다부터 사이드 리피터도 깨짐 없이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고요. 뒤쪽으로 쭉 넘어가셔서 도어 부분과 휀다, 그리고 놓칠 수 있는 이런 식으로 사이드 스커트까지 올라가면서도 필러 루프 부분 너무나 꼼꼼하게 점검을 하고 상품화를 하고 있습니다. 문제 없는 차량 판매를 하기 위해서 너무나 노력을 하고 있고요. 또한 클린카 서비스로 전체 휠 복원 그리고 실내 클리닝 당연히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중고차를 고르시더라도 기분 좋아지실 수 있게 깔끔하게 잘 상품화를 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곧바로 비춰지는 실내 하바나 브라운 색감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를 살짝 열게 되면 너무나 고급스럽고 화사한 이런 브라운 계열의 색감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컨디션 부분에 있어서도 헤드레스트부터 아래쪽에 시트 부분 약간의 생활감은 있습니다. 그렇지만 끝쪽에 가죽 부분 터짐 없이 손상 없이 깔끔한 차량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부분 마찬가지로 주름짐 없는 깔끔한 컨디션 차량으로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어서 G90 차량 이렇게 포인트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할 텐데요. 리어 우드의 포인트 그리고 퀄팅 나파 가죽 시트가 되어 있습니다. 시그니처 디자인 selection을 추가를 했기 때문에 이런 디자인 면에 있어서도 너무나 고급스러운 옵션이 추가가 되어 있는 차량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곧바로 이렇게 문이 살짝 덜 닫히게 되면 자동적으로 닫아주는 소프트 클로징 도어도 당연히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네, 운전석뿐만 아니라 나머지 좌석 모두 이런 식으로 이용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편안하게 기능 이용을 해보시면 되겠고요. 곧바로 후석의 상태감도 말씀을 드리게 되면 이런 식으로 도어 트림 하단부까지 깨끗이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안쪽의 시트 상태감은 이런 식으로 후석은 아무도 사용하지 않은 것처럼 너무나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운전석뿐만 아니라 조수석 부분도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또한 이어서 추가 옵션 사항으로 후석에는 듀얼 모니터 그리고 컴포트 패키지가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네, 기존에는 열선 시트만 되어 있다면 통풍 시트의 기능 추가가 되어 있고요. 또한 이런 식으로 후석에서는 시트 reclining의 기능까지 되어 있습니다. 네, 듀얼 모니터로 화면 살펴보시면서 메뉴들 조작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후석 이용하실 때에 불편함 없이 다양한 기능 모두 사용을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제 후면의 외장 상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면 아래쪽에 머플러 팁부터 올라가는 범퍼 그리고 트렁크 lid 부분까지 너무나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단차 부분 전혀 찾아볼 수 없게끔 깨끗한 무사고 차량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정말 큼직하고 쭉 이어지는 리어 램프, 이 부분도 LED 잘 나오고 있겠습니다. 네, 엠블럼 부분에 있어서는 21년형 모델이기 때문에 배기량 표시되지 않고 4WD의 4륜 모델의 엠블럼 탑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이어서 버튼 누르게 되면 부드럽게 전동 트렁크 잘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걱정하실 수 있는 실내 컨디션 부분도 이런 식으로 매트 부분 깨끗이 잘 관리가 되어 있고, 당연히 대형 세단인 만큼 넓은 공간 되어 있기 때문에 다양한 짐들 실으실 때에 편하게 이용을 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곧바로 측면부의 외장 상태에 있어서도 도장 상태나 휠 부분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반대쪽의 시트 상태도 자세히 보여드리게 되면 앞좌석과 마찬가지로 터짐이나 오염 없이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앞쪽으로 한번 넘어가 보셔도 이렇게 열게 되면 조수석 부분 이런 식으로 해짐 없이 정말 깔끔한 관리 상태 잘 보여지고 있습니다. 연식이나 주행거리 너무 좋기 때문에 컨디션 부분 너무나 아주 깨끗한 차량으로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내 외관의 색상 조합 너무나 훌륭한 차량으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옵션 성능 무엇 하나 빠지지 않는 완벽한 풀옵션 그리고 터보 모델이기 때문에 오늘의 G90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가격적인 면에 있어서도 전국 최저가 자신있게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차량 꼼꼼히 살펴보시면 되겠고요. 바로 실내에 들어가서 더욱더 자세하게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실내에 바로 탑승을 해보았습니다. 먼저 색감 부분부터 살펴보시게 되면 인기 많은 하바나 브라운 색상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베이지 시트 같은 오염도가 조금 있을 수 있는 부분 걱정이 되신다면 이렇게 고급스럽고 오염도가 조금 적을 수 있는 하바나 브라운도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컨디션 부분 헤드레스트부터 아래쪽까지 가죽 부분 손상, 오염 전혀 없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나머지 부분까지 버튼류들도 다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는 점으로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이어서 오늘의 차량은 옵션 부분에 있어서는 풀옵션 모델입니다. 또한 터보 모델인 만큼 뛰어난 엔진 그리고 전자제어 서스펜션 되어 있기 때문에 가성비로서 이런 훌륭한 성능 이용을 해보실 수 있는 차량인데요. 바로 기능들부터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쪽의 전면 유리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차량의 속력과 내비게이션 정보 같이 연동이 되어서 운행하실 때에는 전방 주시하시면서 화면으로 운행 정보 확인하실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내장이 되어 있겠습니다. 네, 곧 이어서 아래쪽에 핸들 부분 말씀을 드리게 되면 요즘 정말 많이 쓰시는 옵션 사항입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의 기능 기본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상단 부분에는 smart cruise control 되어 있고요. 바로 밑쪽에는 차간거리 제어 버튼이 되어 있습니다. Smart cruise control으로 차량의 속력 부분 자율적으로 조절을 하고 있고, 차간거리 제어로서 앞차와의 간격까지 조절을 해주는 편의 운행 옵션 사항 적용이 되어 있겠습니다. 네, 그럼 곧바로 주행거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차량은 77,628km 주행하는 차량입니다. 네, 5년 또는 12만 km의 제조사 보증을 가지고 있는 G90이기 때문에 오늘의 차량 연식이나 주행거리 보셨을 때 너무나 넉넉한 보증기간 남아 있겠습니다. 네, 비용 들이실 필요 없이 부담 없이 차량 부분에 있어서도 보증기간 이용을 해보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당연히 컨디션 부분 너무나 깨끗한 차량으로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럼 계기판 쪽 한 번 더 자세히 살펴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좌측이나 우측 방향전환 하실 때에는 사각지대 영역까지 화면으로 살펴보실 수 있는 side view 카메라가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운행 옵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곧바로 중앙에는 12.3인치의 디스플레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날씨 정보도 알려주고 있고요. 내비게이션 부분은 무선 업데이트 적용이 되니까 편안하게 기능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또한 풀터치 디스플레이이기 때문에 화면을 넘기시거나 직접적으로 터치를 하셔서 내비게이션 부분 및 다양한 메뉴들 손쉽게 확인을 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또한 이런 식으로 폰 프로젝션 되기 때문에 스마트폰 연동까지 편안하게 사용을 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어서 후진 기어를 한번 넣게 되면 이런 식으로 전후좌우 전체적인 모습 너무나 깨끗하게 화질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왼편에는 후방 카메라 나오고 있는데요. 네, 이런 식으로 전방의 화면 전환이 가능하겠고, 또한 좌측에 있는 버튼들 클릭을 하셔서 다양한 기능들 모두 살펴보실 수 있게끔 화면 전환도 편안하게 이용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아래쪽에는 미디어 패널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곧바로 아래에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 되어 있기 때문에 선 필요 없이 편안하게 충전 부분까지 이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의 차량은 스마트키 2개 이런 식으로 보유를 하고 있고, 바로 옆쪽으로 한번 넘어가게 되시면 제가 미리 활성화를 시켜 놓았는데 열선 시트와 핸들 열선 모두 작동을 잘 하고 있습니다. 네, 또한 밑쪽에는 통풍 시트의 기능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여름 겨울철에 편안하게 시트 부분까지 이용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어서 앞서서 한번 살펴보셨던 부분인데 시그니처 디자인 selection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블랙 하이 글로시가 아닌 리어 우드의 포인트로 되어 있고요. 또한 ambient light와 퀄팅 나파 가죽 시트까지 되어 있습니다. 네, 가죽 소재가 고급 소재로 사용이 되어서 착좌감 면에 있어서도 훌륭한 고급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풀옵션 모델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후석으로 넘어가시게 되면 더욱더 다양한 기능 사용을 해보실 수 있으니까요. 바로 후석 넘어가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차량 후석에 바로 탑승을 해보았습니다. 먼저 공간감 살펴보시게 되면 활용도 높은 5인승 모델 되어 있기 때문에 중앙 쪽 통로 사용이 가능하시겠고요. 또한 armrest 살짝 들어 올리셔서 중앙 쪽에도 탑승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앉아있는 좌석 legroom 공간까지 여유롭게 남아 있습니다. 후석 이용하시는 분들 불편함 없이 이용을 해보실 수 있는 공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후석에서 바라보는 세이프티 선루프 탑재되어 있고 컨디션 부분에 있어서는 앞쪽과 마찬가지로 도어 트림이나 시트 부분 모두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하바나 브라운 시트라서 밝은 색상이기 때문에 걱정하실 수 있지만 오염도 가죽의 손상 없이 깔끔한 관리 상태 잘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앞쪽에는 듀얼 모니터 추가가 된 부분 살펴보실 수 있겠는데요. 중앙 쪽의 컨트롤러로서 화면을 넘기시게 되면 후석의 공조나 다양하게 내비게이션 부분 그리고 라디오 미디어까지 화면을 살펴보시면서 모든 기능들 확인하시면서 움직일 수 있는 듀얼 모니터까지 양쪽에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다기능 armrest 넘어가시게 되면 후석에서도 이용하실 수 있는 개별 공조 시스템 되어 있기 때문에 풀 오토 에어컨으로서 LCD 화면 살펴보시면서 풍량, 온도 직접적으로 조절을 해보실 수 있겠고요. 그 바로 위쪽으로는 열선 시트뿐만 아니라 통풍 시트의 기능까지 당연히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컴포트 패키지 기능 사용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네, 바로 아래쪽에는 듀얼 모니터 조작할 수 있는 패널, 그리고 측면으로 한번 넘어가게 되시면 이런 식으로 시트 reclining의 기능까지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네, 앉아있는 좌석의 시트 조절 당연히 가능하시고요. 업무 보시거나 휴식하실 때에는 rest 기능 그리고 프론트 시트 조절을 통해서 더욱더 넓은 후석 공간 마련이 가능하시겠습니다. 네, 바로 앞에 시트를 한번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프론트 시트를 누르시고 앞쪽에 시트 이런 식으로 좌석의 조절이나 각도 조절까지 다양하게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다리를 쭉 뻗으시더라도 공간 전혀 불편함 없이 이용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후석 이용하시는 분들 편안한 이런 기능까지 사용을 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의 차량 컨디션 부분, 성능이나 옵션 모두 살펴보게 되셨는데요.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이지만 옵션 사항 모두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기능들 부족함 없이 사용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연식 주행거리까지 아주 준수하기 때문에 더욱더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고 있겠는데요. 가격적인 부분까지 너무나 매력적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정확한 스펙과 가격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차량은 제네시스 G90 3.3 터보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 만나보셨습니다. 2020년 9월 등록 2021년형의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약 77,000km 운행을 한 차량입니다. 네, 제조사 보증기간 넉넉하게 남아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보증수리 이용을 해보실 수 있겠고, 또한 오늘의 차량은 무사고 진단받은 차량입니다. 네, 교환 용접 이력 없는 깨끗한 문제없는 차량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걱정 없이 차량 살펴보시면 되겠고요. 또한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에서 옵션 사항 모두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완벽한 풀옵션 모델이기 때문에 세이프티 선루프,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후석에는 컴포트 패키지와 듀얼 모니터까지 모두 되어 있습니다. 네, 프레스티지급의 옵션으로서 너무나 다양한 기능들 사용을 하실 수 있겠고, 네, 터보 모델인 만큼 V6의 트윈 터보 엔진, 그리고 전자제어 서스펜션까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너무나 성능이 훌륭한 대형 세단 준비가 되어 있고 가격적으로도 너무나 매력적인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G90 터보 모델 찾으셨던 분들께는 오늘의 차량 너무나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유심히 오늘의 차량 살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또한 클린카에서 출고하시는 모든 차량들은 엔진오일, 향균 필터, 무상교환 서비스 꼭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또한 방문이 조금 어려우신 분들께서는 홈서비스 신청을 하시게 되면 전국 어디서든 원하시는 장소에서 제가 직접 차량을 가지고 방문 계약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런 부분까지 많은 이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의 차량 판매 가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클린카의 판매 가격은 5,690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5,690만 원에 풀옵션 모델, 그리고 뛰어난 성능을 가진 터보 모델입니다. 네, 사고 이력까지 없기 때문에 너무나 장점 많은 G90 준비가 되어 있겠는데요. 영상 살펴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차량, 네, 가격까지 너무나 아주 저렴한 차량으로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마음에 드시다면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셔서 꼭 선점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서 다른 차량들까지 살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끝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깨끗한 중고차 판매하는 클린카의 최영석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